안 떠. 오른쪽에. 왼쪽에 메시지 뜨는데 오른쪽에 그 메시지 있잖아. 창 나오는 거.
어어.
그건 안 뜨네.
킬다 뭐 부실 거야? 킬다 뭐 부실 거야?
글쎄. 일단 내가 지금 제일 앞에 아니야.
너가 이제 제일 앞이야.
어.
내가 가서 일단 싸.
어. 그러니까 에스에이 쓰리 그다음에 팔 그다음에 비비 끝?
응.
그러면 풀떼기 기, 근처에 에스에이 팔 하나가 살아서 신호를 줄 거야. 그거 날리고 오면 돼. 어. 아야야 내 발 다 꽂지 말고.
여기 에스에이 텐 죽다 살았거든.
에스에이 팔을 저거 그냥 장식이야. 포대 없는 지 혼자 있는 거야. 십일 Aircraft.
더 날리네.
어. 어 에스에이 팔은 한 발에 충분해. 일단은 그 위치에서 저 신호 안 잡히는 거면 거기서 삼, 삼 아니야. 삼, 오 그 앞에 있는 에스에이 팔 그거 살았을 것 같은데 가다가 신호 잡히면 바로 쏘고 나와.
이번에 제대로 날린 건가?
어, 그 정도 거리면 충분해.
아.
내가 지금 함을 계속 보고 있거든.
잘 날아가네. 응.
근데 그 망망대해에서 갑자기 흰 점이 생기기 시작했어. 뭐지?
이게 Aircraft 하나 날렸고 그 북쪽에 있는 거 하나 날리면 돼.
오케이.
어.
풀떼기는?
아니 근데 이거 낙하 낙하 속도를 보아하니 저 못 따라가겠다.
에스에이 페이지에 보면은 네 있는 곳 근처에 팔 몇 개 있을 거야. 보여? 그 지금 어 거기서 가까이 가면은 팔 신호 잡힐 텐데 안 떠? 아직? 티오로 안 떠? 아 티오 쓸 줄 알아? 아니야 아니야 모르면 쓰지 말고 에스피 가다가 신호 잡히면 쏘고 바로 나와. 티오로 보면은 아마 멀리서도 보일 텐데 뭐 이미 갔으니까.
아.
어머니!
안 나오면 빗나가고.
클레어! <laughs>
어머니!
어머니.
피했어, 피했어.
이거
누가 뭘 어떻게 피했단 거야?
미그가 암람을 피했어.
씨발. 존나 안 맞네, 암람 씨발.
삼백구십팔?
사와를 쏘십시오.
얘네 이거는
사와를. 몇 마일 차이 난다고
클러치 헤딩 삼백.
아니 참.
암람을 쏘는 거야 대체.
아.
어, 맞는다, 맞는다, flare.
음, 어.
Flare 아니 씨발 진짜 아니 레이더라 아니
<laughs>
우리
병신이야 이거 elevation. 내가 이래서 호넷을 안 타.
야 그래도 알레고스 일한다. 승투 쐈다.
내가 씨발 이래서 호넷을 안 타지 내가.
어 이브킴 연료 보급하는 대로 데드 포기하고 반공할게.
야, 따갑대 따갑대 하면 되니까 침착해.
아 진짜 내가 해온
저 공군 공군기지 따기만 하면 돼.
야, 프로스 중요한 거는 프로스가 지금 포기 포위됐거든.
어 일단 타로 달리고 있긴 한데 제가
일하고 있어. 저기 미국이 잡으려고 열심히 성투 쏘고 있다고.
문제는 타라와 근처라서 알레이버크 뭐
아, 내 앞에 타라오구나.
어.
타라와 왜 일 안 하냐?
그거 그 뭐냐 낮춰가지고 타라와에 붙어버려.
오케이.
고도 낮춰가지고.
잘가.
어, 알 칠십삼 날아온다.
잘가.
안돼.
어, 피했어.
어, 피했어.
오, 이걸 사러.
아니야,
저기
알 육십을 또 쐈다는 게 문제지.
어. 제가 어, 살았네.
오!
빗나갔어.
기총?
오,
기총런? 회피?
안돼.
아. 아. 아.
없어?
오케이, 하나 컷.
아이피.
그 에이치에스아이인가?
어, 지금 도착했으니까.
야, 에프 십사 뜬 거 같은데? 아닌데. 저기 떴네. 야.
뭐?
에프 십사.
이 타이밍에?
어.
쟤네들이
어.
일정 구역을 침범하면 스폰되는 게 조건이거든.
응. 내가 waypoint 누르다가 침범했나봐. <laughs>
참고로 저 십사는
아, 씨발 더 들어가면 뒤져.
때문에. 어, 거의 다 왔다.
좌표 바꾸는 거 모르겠다.
지금 빨리 레드 카이트. 유튜브에 쳐봐봐. 그래서 피니 저 톰캣 어디 있는데?
톰캣 내 뒤에 있어.
뭐라 아직 바다 건너오고 있어.
어, 야, 그거 지금 알크래프트
육십 마 칠십 마일이잖아. 저거는 피닉스 쏘면은 금방 맞아. 빼야 돼.
빼야 돼.
응.
야, 저거 뭐야?
칠십 마일 남았어.
휴이 지금 착륙해야 될 것 같은데?
휴이는 착륙해도 되지 않을까?
어디다가?
응.
야, 휴이 그냥 강행 돌파해?
착륙.
아, 그냥 공항
내가 엉덩이
착륙,
갈게 바로.
흔들까?
착륙, 착륙, 착륙.
활주로에 내려. 활주로에.
저공으로 바로 자.
어.
난 저기 있는 십사까지 깨울 줄은 몰랐는데 니네가.
내가 건드렸어. <laughs>
대체 무슨 일을.
Waypoint 찍다가 직선으로 가고 있는 걸 까먹었어. <laughs> 이거 내가 시간 끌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리 사십, 거리
아니
돈 아까우니까 빼.
사십삼만, 거리 사십삼만.
의미 없어. 그냥 와. 피니스 앞에서 그런 거 의미 없어.
어.
어. 아 혹시
여기서 내, 내 되니까 그냥 와.
피닉스 앞에서 만인이 평등해지긴 하지.
오칭을 자기가 기깔나게 할 줄 안다. 그거 아니면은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삼, 그 삼만 이천 고도? 이만 사천, 이만 구천.
왜 보이는 게 없냐 이거. 이름 그럼 쏘겠다는 소리지?
내가 오는 게 좋을 텐데. 쟤네 속도도 휘 아니
예. 활주로 보인다.
휘 도착하기 전에 우리 거 떨어지겠는데?
어, 됐다. 좌표, 좌표 다시 한 번만 불러줘. 동경.
옆에 옆에 적어놨잖아.
어, 슈퍼캐리어 크루 성님들?
오칠.
채팅창.
오칠사육 일칠구팔.
왜 나 안 걸어주죠?
요청을 하십시오. 요청 안 된 것 같은. Request launch 했어? 에프 팔, 에프 칠.
제발 휴이야. 휴이 제발.
제발 휴이.
야, 휴이가 성공을 한다 치고 나는 빠진다.
아, 거의 다 왔어.
한다 치고는 뭐야?
어?
제발.
하기. 휴이는 성공하면 사는 거고 성공 못하면 죽는 거고.
터치다운까지만 해도 이거 인정해줘?
응.
그런 거 같던데.
오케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어, 렉, 렉
거의 다 됐어.
어, 나왔다.
걸려, 렉 걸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휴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블루로 넘어갔잖아.
해됐나요?
할 수 있어.
공항 눌러보면 블루로 넘어갔잖아.
어.
됐어?
블루, 블루다, 블루.
됐네, 됐네.
예.
예, 상륙.
착륙을 했습니다.
와.
성공을 했습니다.
와, 우리 거.
미션 성공.
근데 돌아오세요.
와.
공중에 있는 사람들 돌아오세요.
이제
됐어.
태어날 생각을 하면 안 돼, 쟤네라고.
어.
어. 속보를 하나 알려주자면 풀떼기한테 이미 피닉스가 날아가고 있거든?
뭐야, 풀떼기, 풀떼기 기절할 생각이었어? 안 돼, 쟤. 어, 그래. 잘해, 잘해봐.
노칭을 하십시오. 노칭을.
모팅을 죽어라 하십시오. 만약에.
하나 말해주는데 이거 피닉스 오십사 씨형이라서 도망 못 친다.
아니야, C형도 교란 잘 당해.
야, 씨,
노칭만 잘 주면 되지.
자자자.
돼.
지금 스피드가 이천이 넘어.
야, 저기 후연, 후연 보인다, 저기.
아, 아 이제 빠졌다, 빠졌다. 이거 노칭 됐어요. 노칭 됐어. trash 됐어.
착륙을 하세요 빨리.
저런 게 있는지 몰랐네. <laughs>
근데 미사일 궤적 보니까 이거 좀만 더 가면 이제 카이한테 맞는데? 어?
아이샹.
어?
나 아직 알더블유 안 뜨는데?
이거 피닉스는 알더블유 안 뜨다가 맞기 직전에 알더블유 떠.
핏불이 되면 이제 그 티탑
핏불 되면 알더블유 뜨거든. 근데 핏불
되면
야, 몇 방향이야?
되면 못 피해.
몇 방향이야 지금?
정확히 이백칠십, 정확히 이백칠십, 이백칠십.
나로부터 몇이야? 그럼 백팔십으로 가면은 노칭이 된다 소리지?
예.
아닌가? 이거 안 문 건가? 문 건가 안 문 건가?
야, 십사 이놈들 진짜 이 악물고 초고속 기동하네 이것들.
님들 돌아오세요.
알복 일 안 해.
아, trash 됐다. Trash 됐다.
네.
야, 나 이제 그 뭐야 그 그걸로 나가도 된다. 그 뭐야 관제로 나가도 된다.
항모 타겟 몇이냐? 지금 되는 항모.
십일.
북해 십일, 십일 엑스레이.
십일.
칠십이.
십일 엑스레이 확인.
야, 그러면은
그러면은 타라와 착륙 포기하고 스테니스로 가서 아주 빠르게 착륙한다.
근데 지금 십사들이 킬다하고 aircraft 전속력으로 쫓아가는데?
그러니까. <laughs>
에?
이 악물고 쫓아가.
얘네는 어디 있길래?
그
지금 공항에서 공항에서
쟤 절로 가?
저 전력으로 튀는 중.
<unintelligible> 방향으로.
그쪽 앞으로 가면 쌤이 있는 거 아니냐? 쌤은 없어?
지금 아 네 님들 그 싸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십사가 에프 키고 전력으로 쫓아가는 것 같거든? <laughs> 어.
아니 쟤들 고도 사만이야. 미쳤어.
저거 십오 안짝 들어가면 죽겠다.
음.
야, 근데
쟤들 그냥 연료가
나와가 어부입니까?
쟤네들도 그거잖아. 예.
얘들아 죽으면 안 돼. 할 수 있.
거기다 쟤네도 그거잖아. 엘리베이터 elevation 조절 잘할 거 아니야. 빨치산 안 되겠네.
어. 그치.
통캣 오만 피트.
왜? 지, 지금 나한테 나한테 통캣 하나 붙은 거 같은
야, 포켓 오만 피트다 미친놈이다.
맞아.
느낌인데?
그쪽으로 가고 있어.
맞아.
근데 알레이브크가 중간에 있긴 하거든?
내 뒤에 사만 칠천.
믿음직스럽지 못한 알레이브크가 있긴 해. 그 해리어는 괜찮을 거야.
썩
해리어는 괜찮은데 에어크래프트랑
아 나이씨.
썩 믿음을
킬다는 죽겠는데.
아.
통캣 갑자기 제로 노트라네.
왜 이렇게 빨라 얘네?
통캣
갑자기 막 팔백에서 막
네 워 원래 빨라.
통캣 원래 풀 버너 키고 달리면 존나 빨라.
속도 오백으로 내리고 있는데.
쟤네 풀 버너 이 마일까지 나와.
아 진짜?
어.
칠백 노트. 와, 미쳤다.
킬다
쟤네
야, 킬다 뒤로
화이팅.
풀 버너 키고 붙으면은 마하 이까지 나오기 때문에.
빼.
화이팅.
지금 내 뒤에 있는 놈이 사천, 삼천, 씨발. 아이 <laughs> 저거 저거 아무래도.
아, 크래프트 미사일 날라갔다.
아 진짜?
야, 아크라프트 빼고 아크라프트 빼고 아크라프트 빼고 지금 그쪽으로 가면 그쪽.
노칭해. 지 내가 지금 노칭해, 노칭.
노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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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칭. 야, 에프 십사 이만 육천, 쏘네 이만 육천, 킬다 이만 에프 십사 그 지금 쏘네 이만 육천,
내가 움짜에서 보여줬던 노칭해.
오,
이만 이천, 이만 천.
아, 이거 꼼짝없이 이거 맞게. 아니 trash가 이걸 trash를 내네.
야, 그리고 한 발 더 썼다 지금. 킬다, 킬다.
이거는 킬다한테 날라가네.
어, 킬다, 킬다.
피한 거 아니야?
킬다 노칭 해.
아니야, 못 피했어.
내 거는 피.
아니 씨.
노칭,
킬다는 이거 못 피하겠다. 까딱하면.
노칭, 노칭, 노칭.
님들 영혼의 노칭을 하십시오.
어, 이걸 trash를 내네.
징크스 그 그지라니까
어 제
어 이거 아크래프트도 날아가는데?
그지 완전히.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오해입니다.
에어크래프트 뒤로
음, 나 왜?
지금 둘 다 비슷하게 있어서.
노치 노치 노치.
아니, 피했다.
어 안 됐어.
크래쉬.
어 괜찮아, 괜찮아.
그 세트도 못 맞춰, 캠패스.
그 통캐 너무 빨라서 그래.
와.
톰캣이 지금 극강화했다가 급상승하고 막 엉덩이 흔들고 지랄 났어 쟤. 미친놈이야 저거.
그렇게 깼
침투로 한 방을 더 빵 쐈습니다.
이거 이번에 에이아이 패치 이거 분명히 에이아이 패치했다 이거. 원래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에이아이 패, 에이아이 패치 노트 있었어.
기동 안 하거든 얘. 얘네 원래 기동 이렇게 안 하거든.
하야 우리 다음에 할 때는 꼭 에이아이 방공 십사 넣자.
그러자. 꼭 방, 방곡에 십사를 넣자.
어.
돈 좀 쓰자. 얼마 차이 나지도 않은 거.
에이 에이 십사가 확 확실한 방공을 제공해야지 이건 안 되겠다.
이번엔 맞나요? 아, 이번에도 빗나가네 이게.
십사 기동 개쩐다니까 지금 얘네.
야, 저거 또 피했어?
어.
아, 제발 선생님, 제가 착륙할 때까지만.
어?
어 네.
하나
추락했다.
기동 실패해서 추락했다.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나이스.
왜 추락했지?
그럼 함대 깨끗한 거지.
그냥 아니.
아니, 세 대가 더 남았어.
야, 그 알크라프트하고 킬다 지금 잡고 있다.
어우.
어, 물렸어.
뒤에서 따라온다. 에프 십사, 에프 십사 한 대 삼만 이천.
응?
하나 삼백.
그냥 그 둘 다 에 에어크래프트하고 필다 둘 다 백팔십으로 달려. 그러면 살 수 있을 거야.
백팔십오 달리라고?
응, 지금 가고 있어.
슈케 쪽으로 오지 말고 백팔십. 근데 거리가 좀 많이 가깝네.
와, 캣 몰고 오는 거 봐. 와.
어? 세대 쐈습니다.
풀떼기 그 교전을.
피닉스가 날라오고 있어요.
어,
두 마리나 두 마리나 보고 있어요.
뭐야, 뭐야?
근데 이건 두 발인데?
야, 두 발인데?
야,
야, 그 알크래프트 방향으로 한다. 알크래프트 방향.
한 마리가 잘하면 카이한테 쏜 걸 것 같은데?
야, 나 스파이크야 지금.
야, 맞아. 카야, 카야 한쪽, 카야 한쪽.
나, 난 안 올려, 알더블유알.
추락, 아니, 착륙을, 착륙인지 추락인지.
알크래프트, 알크래프트. 아니야, 카야 둘 다 카.
항모 그 마스트 뒤에
야.
달려야 한다.
숨어.
야, 하나 풀떼기, 하나 풀떼기, 하나 풀떼기, 하나 풀떼기, 하나 카야.
마스트 뒤에 숨자 이거.
달려야 한다. 달려야 한다.
뭐야 풀떼기 왜 다시 갔어? 풀떼기 지금 위험고도야.
어어어어, 날아간다.
글로 가면 안 돼. 풀떼기 글로 가면 안 돼. 고도 내려와. 지금 고도 너무 높아 지금.
카야 피닉스 피했다.
어, 어,
카야 피했다.
오.
어, 씨.
야, 풀떼기.
지금 피한 게 문제가 아니라 바다에 착수하게 생겼어.
대파착점 혹시? 아니지.
오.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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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호호.
파란데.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아씨, 나 연료 없는데?
풀떼기, 풀떼기 거 지금 그거 한다.
어쩌냐?
풍당한다, 풍당한다.
아, 왜 또 여기서 알더블 올려? 오케이, 됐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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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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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싸워, 난다, 싸워, 난다.
오케이, 컷,
어, 이건 싸워야.
하하가
이건 싸워야.
컷, 컷.
날아가는데요.
심지어.
오 플레이어에서 왔다.
어 싸워 싸워 날렸어.
오케이, 살았어.
와.
살려, 살았, 살았어. 시동 꺼!
아니, 근데 한 대가 아무것도 못하네. <laughs>
아니, 저렇게 씹는데도 지금.
와.
야 아크래프트 잘하면 죽겠는데?
풀떼기 착하면 죽었.
어 죽겠는데?
풀떼기 착하면 알크래프트 죽겠다.
도망쳐.
전방에 한, 너 봐, 지인 방향에 하나 더 들어와. 지인 방향 하나 더 있어.
스파이크 미사일 날라오는
뭐야 뭐야 타라와 왜 쏴? 저 아저씨 왜 일로 와요?
어.
어? 어 아저씨 지금 착륙해 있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아저씨?
풀떼기 노칭에 피닉스 날라온다.
아니, 야, 저 톰캣 왜 나한테 head-on으로 오냐? 어 뭐지?
키다 피. 어, 아, 장 풀었다.
야, 킬다 계속 계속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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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 안돼 안돼. 아,
오 타라와 방공 성공.
방, 야 이거 엄청난 거 직관했다.
와,
살려줘.
와.
처음 봤어. 타라와가.
피했고.
야 이거 막판에 이렇게 쫄깃하게 된다고? <laughs> 십사가 서포트는 바람에 이렇게 된다고 막판에?
오케이.
나 살아있다.
킬다
살아있다고 <laughs> 해리오.
스파이크.
아
야,
뒤에 이만 팔천짜리가
한 대 더 와. 해리오 타라와로 톰캣 하나 더 오는데? 이 무슨 일이고?
야 타라와 이번에 림 날림.
오 램을. 오 불덩이.
오,
야, 하나 남았어.
오.
오 살았어. 씨.
벌칭이 말이 되냐?
야 알레이버크 뭐하냐?
야, 야 이거 벌칭 작전 믿기 좋은데?
알레이버크 뭐해? 아무것도 안 해.
자, 그럼 또 하나 오죠?
자, 오케이. 한 대, 한 대 더 썼다.
이거 보면은 풀밥이 아니면은 킬단데?
킬다 킬다. 아니다. 풀떼기.
풀밥이다. 풀떼기 어 풀떼기. 풀밥이라니 모르니.
아 크래프트 들어가지고.
나, 난 아니라고 해줘.
아닌가?
뭐라고?
충분히 둘 다 맞추기 가까운 거리야.
나온다. 타라와각 나온다.
나 못 들었어.
아크라프트 그냥 째.
아 크래프트 그냥 들어와가지고 착하면 돼.
팔 마일.
아, 어,
어.
어 thrash 됐다 이거.
어.
나 봤을 때.
어 됐어.
어 이건 trash 돼.
아크라프트 달려. 지금 아래로 지금 너 백팔, 백칠십, 백팔십 방향으로 쭉 달리면은 그 중간에 타라와가 있으니까 그 해보든가 할 거야.
음.
그리고 쟤 지금 방향을 꺾었어. 아니다. 너한테 온다. 때라.
타라와로 가고.
자,
아니다. 까마한다.
뭐지?
집념 봐라 저거.
백팔십, 백팔십 방향 쪽으로 달리면은 노칭 될 걸?
그래? 백팔십?
네, 지금
이제 돌렸네? 이브킴 아니냐? 어 이브킴 착륙해 있는데?
난, 난 착함 있는데?
그러면은 풀떼기 킬다다.
미사일 날라오는 거 없어.
방향은 풀떼기 킬다야. 근데 나 나 왜 움직이냐 맵에서? 브레이크
나 연료 없는데.
어, 나 브레이크
배가 배가 움직이니까.
잠깐 나 연료 삼백 뭐야?
어?
삼-
이번에는 또
빨리 빨리 저쪽에 가서 앉아 빨리.
몰라 레후.
한, 한방 본다.
야씨 저거를.
아 이게 톰캣이 또 방향을 트네 십게임.
Afterburner on.
야 통캣 방향 틀어가지고 aircraft 쪽으로 한다.
그러네.
정말이지 종 잡을 수가 없다. 종 잡을 수가.
야 너 그냥 타라와 옆 타라와 옆에서 돌아라 그냥.
연료가 없어.
아 아크라프트?
아크라프트?
어, 나도 없어.
aircraft 쪽으로 간다.
아크래프트?
아크라프트인데 근데 이거 head on이야 지금 십육, 십칠.
어차피 aircraft 연료 삼백밖에 없대.
음.
아 그래?
아, 이미 죽은 거.
지옥의 기총런 가자.
일기토.
아 근데 지금 아크라프트가 링컨에는 착륙 가능한 거 아니냐?
아,
에프 십사 돌렸다.
미치겠다.
돌렸다. 에프 십사 돌렸다.
응 확인.
오케이.
사방향. 핑스 한 발에 사와 네 발. 보유 중.
아직 안 쐈어.
아니 안 쐈어.
야 chaff 뿌리면서 회피 간다. 지금 십사는 합당 버리고.
음.
암람.
네 저거는
근데
살았어 아직.
셀 것 같은데?
맞나?
맞나?
피한 거
이걸 맞나?
맞다 맞다.
맞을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은데.
나이스. 어,
오 나이스 컷.
이제
나이스 나이스.
자 여러분 잠깐하세요.
착륙을 하세요.
잠깐하세요. 밥 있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laughs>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글로 내려가면 죽어.
것 같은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야 이거 wave off야 이거는 안 돼.
어 wave off wave off.
늦었다. 연료.
어 wave off.
어. 아니 뭐 제대로 되는 일이 없냐 오늘 진짜.
그러니까.
내가 다 설계했다.
폭탄을 버려 지금.
슈케는 아무도 없어 그냥 와.
살려야.
폭탄을 버려. 그거 얼마 전에 그 비행기 날아가면 이십팔 원 날아가고.
그런 거였잖아. 어.
그래서 필요한 게 에스 쓰리 바이킹인데.
아니 씨 앞이 안 보여.
공중급유기.
바이킹에서도 앞이 안 보여가지고.
그거- 역광이면 이제 패드 그 허드가 안 보이던데.
급유기 어디 있는데 쓰. 아 맞아.
에이치에스아이 패드 허드.
이제 풀떼기가 허드가 안 보여서 타이밍.
어우 여기도 만만치 않아.
오케이.
내, 내 속도가 얼마인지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이백
야 근데 오늘 모여서 사진 찍냐?
못 모일 못 모이지.
못 모여.
어. 오케이. 킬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대로 가면 날개 부딪힌다. 어 이대로 이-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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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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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좋아 좋아 좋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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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어, 성공적.
나이스.
다행이다.
성공적.
저는 해양대라 정말 귀하군요.
어 끝에 걸렸네. 어.
그럼 난이도가 상당한데.
자 미션 끝.
와 살았다.
오케이.
몇 개 손실이냐? 이거 비전투 손실이 더 많은 거 아니야?
어.
어.
좌충우돌 해양대 공항을 점거하기 위한 고군분투.
와, 몇 대
해항대 오늘로 은퇴.
몇 대 떨어진 거야? 여섯 대?
예산 부족으로 회수.
여섯 대인 것 같은데?
아, 아무튼 점령했음.
이제 여러분들 이제부터 공항 이륙 착륙합시다.
님들 비비알 하지 말고.